Ooh, yeah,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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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Raindrop on the blacktop, hot stuff, feeling like a robot. Swipe left, scroll down, same chick, but you're living in a new town. Am I the issue? I'm the original. Cute face, but you got no taste. Wouldn't trade it for its weight in gold. One of these days.
제가 그 캔버스 원단이 조금 탄탄하고 빳빳한 거를 원하는데 동대문에서 제가 가장 빳빳하게 찾을 수 있는 거는 요 정도더라고요. 이게 제가 동대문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빳빳하고 두꺼운 캔버스 원단이었는데 막상 이렇게 가방을 만들어 놓으니까 좀 아직도 흐물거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동대문에서 구하기는 어렵고 신설동에 가야 있다고 하더라고요. 신설동이 그 동묘 근처더라고요. 집에서 한 삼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거기에 이제 제가 알아본 곳에, 곳에는 모든 종류의 캔버스를 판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홉 시에 여신다 그래가지고 오늘 거기를 한번 들려보려고요. 그래서 거기가 신설동이라는 곳이 가방 부자재를 많이 파는 곳, 파는 곳이래요. 그래서 어, 거기 가면은 제가 원하는 원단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원단을 구하러 갑니다. 그래서 원단을 구하면은 그거를 다시 공장에 가서 <laughs> 갖다 주고 오늘 조금 바쁠 예정이에요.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가지고 신설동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신설동을 처음 가보는데, 어, 기대가 되고, 음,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
I got ish to do. Flying through the sky in my parachute. Dancing on the couch like I'm Tommy Cruise. On a one-man mission trying to see it through, yeah. I got the password, yeah. I finally got the password. Added up the numbers, now the math works. I got the way to make the path work. All these lights turning from red to green. Timing is everything. And it feels so good to shine. Gon' get a ligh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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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living my best life, living my, living my best life. So come and get a lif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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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living my best life, my best life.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내 전화를 받으면 얘기들을 안 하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하다가 눌러 다 무너져.
어디서 내가 불러고 하니까
사장님, 사장님, 이거는 어떤 원단 쓴 거예요? 이거, 이거는?
이거 있잖아. 이거 첨부하면 안 되는데.
저 육십삼 번.
육십삼 번이요.
걔네가 백육십, 이백 그램 날려라는데, 이백 그램 날려라는데 백육십 그램 나와가지고 신설동 상으로 해주는
그거 하나 들치고 뒤에 점프를 꺼내세요.
어, 근데 생각보다 얇아 보, 마, 얇은 것 같은데? 만졌을 때보다는?
아이고, 터치를 빳빳하게 하니까 그래.
반품, 반품을 보낸 걸로 돼 있는데 지금
네?
터치를 빳빳하게 하니까, 하니까 두꺼워 보인다고.
칠월달에 청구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칠월달에 이미 돈을 줬는데 그걸 왜 꼰대?
이게 더 두꺼운 거죠, 얘보다는.
예. 왜 두꺼운 거 쓰려고 그래?
음,
그, 그, 그.
저 좀 빳빳한 거.
또 똑같은 거 주면 되잖아.
아니, 이것보다 빳빳한 걸, 이것도 빳빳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나중에 더 뻣뻣하지. 저게 더 훨씬 뻣뻣하지.
이거, 이거 만져봐봐요.
그래요?
아니, 아니. 이거는 부드럽고 저게 빳빳하다고.
그러니까 저걸 쓰고 싶은데 이거라고 하셨잖아요, 사장님.
음. 아니, 그 원단인데 보라고.
응, 아.
타치를 본다면은 요 보이.
이것보다도 더 두,
아니, 아니, 더 얇아.
이게요?
응.
아, 응.
아니, 조직감은 얘가 더 두꺼우나 터치감은 얘가 훨씬 더 터치가 있는 거죠.
음.
터치하고 두께하고는 따로따로 얘기를 해야지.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서 있으려면은 이거, 이거여야 돼요?
이게 힘이 있어요. 그러면 얘로 해야지.
아,
얘네는 이렇게 하다 해가지고 두 겹으로 한 거예요, 저게. 그래서 쓰는 거예요.
아, 두 겹으로 했구나.
예.
어.
아니면은 이것처럼 이렇게 뒤에다 피브이씨를 하면 이렇게 딱 세워지는,
아, 손질하는 데는 문제 없겠죠? 요, 요거 만드는데?
네.
좀 어렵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쟤들 이렇게 네 개부터 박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냥 기술이 필요해.
어, 그럼 조금만 더 둘러보고 올게요.
네, 둘러보세요. 이런 건 아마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건 사준 것 같네.
음, 사장님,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비닐처럼 이렇게, 쓰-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라 그래요? 그건 코팅돼 있는 게 아니라 뭔지 알-
비- 비닐 시트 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게 돼 있는 건 없어요.
아, 없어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이 먹어서 깜짝 놀랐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캔버스 면을 좀 찾으러 왔는데
예.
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너무 흐물거려가지고 좀 빳빳한 거를 찾고 있거든요.
사. 이거보다 더 조금 뻣뻣한 건 없어요.
아, 이런 건 얼마예요? 어떡하지? 사장님, 저 다시 왔어요. <laughs> 이거 주세요.
예?
이 원단.
안녕하세요.
이건 해주시면 안 돼요?
몇백 야드 가져가려는 사람이 가져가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색은 요거 하나죠. 좀 더 밝은 건 없죠?
없어요.
얘 맞죠? 그,
네. 그거는 다른 거예요. 다른
어, 근데 또 무거워지는 건 또 싫어가지고. 음,
거. 굉장히 빳빳하잖아요.
네,
이거 이쪽이 거치예요, 이쪽이.
네.
이거 들고 갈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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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팔 킬로인데? 잖아요.
사장님, 이거 그냥 이렇게 접어가면 안 돼요?
못 접죠?
아, 헉, 어떡하지?
접을 수 없어요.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거.
택배로 보내요. 그럼 저희 다음 주 끝나는 날 받, 받는데.
아니, 근데 요번 주에 가야 돼가지고.
그럼 오토바이로 보내야죠, 뭐.
오토바이 보내는 건 얼마예요?
어딘데요? 도요?
네.
경기도면
아, 근데 지하철 타고, 지하철, 지하철을 타고 갈 수가 있나, 이게?
비싸죠. 택시. 근데 무거워서 들 수가 없죠.
아, 그래요? 음, 그럼 택시를 타고 가야 되겠구나. 오늘 가려고, 오늘 가야 돼가지고.
어제만 했어도 오늘 가는 것은 택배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오전에 받아야 되거든요.
음, 그니까요. 어,
그럼 택시 타고 가는 수가 없는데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오겠는데?
그래야겠네. 그니까요.
얼마예요? 지하철 택배 가요? 네, 가요? 지하철 택배? 만 사천 원 지하철, 네.
응, 응, 만 사천 원.
예, 하나 불러주세요. 예. 그게 낫죠.
아, 네, 아, 지하철 택배가 있구나.
택시 타고 오면. 네.
어, 그,
만약에 이거 저걸로 가면 뭐 한 삼만 원 달라고 그럴 수 있는
그럼 그분이 오셔가지고 지하철 타고 가시는 거예요?
지하철 타고 이걸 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아,
이분들도 잘 안 가지고 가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이, 이게 뭐가 가지고.
네.
이게, 이게 겉면이에요. 이쪽에.
네.
겉면. 거꾸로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안 말하는 사람도.
음,
천 원 더 달라고 그러겠는데? 이거 없다고?
그래요. 아, 그래도 제가 가는 것보다 훨씬 낫죠.
그렇죠. 이거 가지고 어떻게 가요, 이걸.
이거 왕복으로 거의 두 시간 반인데.
오늘 같은 날은 택시 타도 길 막혀가지고 힘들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택배비는 거기서 줄 거예요?
제가 다 여기서 계산하고 갈게요.
아, 그래요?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
거예요. 요 가방보다 더 큰 거예요.
그쵸.
이게 사십오밖에 안 되거든요.
삼, 삼, 네, 얼마라고요?
이만큼이나 큰 겁니다.
만약에 제가 라벨 가져와가지고 여기 붙이는 거는 얼마 받으세요? 거든요?
어떤 거예요?
저거 그 육십에 오십팔.
백 장 기준이에요, 최소.
아, 그래요?
제작은.
그렇구나. 아, 백 장 있을 때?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그, 이런 거 제작하려고 하는데, 더스트백 육십에 육십.
네. 응. 라임을 찍으실 것 같으면. 응.
아, 그러면 제가 그냥 라벨을 가지고 와가지고 너 이렇게 그 붙여달라고 하시면은 그런 거는
응. 응. 그럼 라벨 뭐 그냥 옆에다 이렇게 물리게?
아니요, 앞에다가 가운데다가.
이면 봉지 한 백 장 하죠, 왜?
아, 잘 팔려야지 <laughs> 백 장을 나중에 하죠.
응. 어. 그러면 어차피 라벨이 나와야 되니까 라벨 나와야 되고 라임 찍을 거면 제가 얘기했듯이 뭐 백 장을 찍이나 스물다섯 장이나 그리고 그래서 아, 라임 안 찍는다 그랬지?
아, 음, 음, 음.
라벨 못 찍는다 그랬죠?
라벨 없이 하면 얼마예요? 그냥 미... 이거는 지난번에 동대문 가가지고 더스트백 제작한 게 와가지고 오늘 픽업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매장에서, 그 가게에서 사이즈만 한번 보려고 열어보긴 했는데, 오, 이렇게, 오, 괜찮다. 이렇게 그 라벨을 붙여주셨어요. 광목천, 광, 이게 광목천인가? 근데 그런 면이고, 이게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여유롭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쏙쏙쏙 넣은 다음에 끈으로 이렇게. 오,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포장할 때 이렇게 갈 예정이에요. 예쁘다.
Into your bedroom. Don't you think we're moving too soon? I love to hear you when you complain about your best friend, how she's so late. And as you're talking, I start thinking, all the details start to sink in. But I don't care about that right now. Let's spend the summer in this beach house. 'Cause I will try to play my part.
오늘 드디어 완제품을 받는 날이에요.
My lies memorized in my
그래서 <laughs> 너무너무 떨려요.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심장이 계속 떨리는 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너무 떨려요. 어떡해.